네, 그러면 OneComm 리그 다이아 토너먼트 16강 리플레이 중계 방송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강 4경기 NS클랜의 사야 선수와 GB클랜의 스텔라 선수의 경기입니다. 그럼 바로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세트, 맵은 프로스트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프로토스와 적의 대결이죠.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화면, NS클랜의 주황색 프로토스, 사야 선수입니다. 그리고 그에 맞서는 GB클랜의 노란색 저그, 스텔라 선수입니다. 네, 사야 선수는 7시, 그리고 스텔라 선수는 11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프로스트 맵 특성상 일단 세로로 서치가 걸렸다는 것은 이제 프로토스에게 좀 더 시작이 좋을 수 있겠네요. 자, 입구에 수정탑과 관문으로 심시티를 해준 이후에 바로 탐사정으로 서치를 나가는 사야 선수. 스텔라 선수는 앞마당을 가져갑니다. 자, 일단은 네, 바로 사야 선수가 원서치로 상대방의 앞마당을 확인했고요. 자, 일단은 탐사정이 자, 상대방의 트리플까지 먼저 확인을 해줍니다. 자, 대군주의 탐사정의 시야가 걸렸고요. 바로 연결체 가져가는 사야 선수. 자, 일단 상대방이 자신의 세로 위치에 걸렸다는 세로 위치에 걸렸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일단 좀 기분이 좋을 거예요, 사야 선수. 자, 이제 곧 스텔라 선수의 대군주가 사야 선수의 앞마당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앞마당 확인했어요. 자, 그러면서 바로 트리플 가져가는 스텔라 선수. 자, 일단 링발업을 해주고 딱히 가스 조절을 하는 듯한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바로 여왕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황혼의회 건설. 관문에선 사도를 생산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새로 서치가 걸렸기 때문에 이제 황혼의회에서 이제 공명파열포 업그레이드를 끝낸 사도로 좀 상대방에게 강하게 압박을 한번 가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추적자 생산 중이죠. 추적자가, 오, 스킨을 입힌 추적자인가요? 자, 어우, 스킨 추적자네요. 자, 추적자로 혹시나 모를 상대방의 대군주가 찔러 들어올 만한 위치에 추적자를 대기시켜주는 모습. 자, 바로 대군주를 견제하러 갑니다. 자, 그러면서 바로 로봇공학 시설에, 아우, 암흑성소를 건설해주네요. 자, 일단은 대군주가 추적자에게 잡힘으로써, 네, 일단 빨간불이 들어온 스텔라 선수. 자, 일단 저 암흑성소를, 대군주. 자, 속업이 된 대군주로 상대방의 본진에 한번 찔러 넣습니다. 자, 저거 암흑성소 봤나요? 자, 일단 암흑성소가 대군주의 시야에 살짝 걸치기는 했는데, 이거 자기가 직접 클릭해서 뭐가 올라가는지 보는 게 맞거든요. 자, 만약에 암흑성소를 봤다면, 네, 번식지를 올려서 뭐 감시군주를 준비한다거나, 아, 포자촉수 건설. 아무래도 확인을 했나 보네요. 네, 제대로 확인한 것 같고요. 자, 대군주 고치를 준비해서, 이제 혹시나 상대방의 저글링 드랍 한번 준비해보고 있는 스텔라 선수. 자, 저글링 8기를 태운 대군주가 프로토스의 본진에 떨어집니다. 자, 일단은 추적자의 시야에 대군주 잡혔고요. 자, 일단 모선핵이 올라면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자, 모선핵 도착했고, 자, 탐사정이 피해를 조금 받을 수 있는 상황. 자, 탐사정을 보호해줄 만한 수정탑은, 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광자각 중에 한번 사용. 자, 앞마당에 계속해서 피해가 누적이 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분광기로, 자, 암흑기사 견제. 아, 가시촉수를 건설했나요?
아, 자, 일단은 포자 촉수를 눌러주고 있는데, 아, 앞마당에 저건 실수인가요? 자, 일단은 탐사정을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자, 일단 자신도 암흑기사의 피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자, 일단 포자 촉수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자, 이제 곧 암흑기사의 견제는 의미가 없어질 것 같고요. 자, 일단 생각보다 앞마당의 피해는 크게 그치지 않았습니다. 대군주 드랍이 굉장히 날카로운 타이밍에 떨어져서 상대방이 암흑기사 견제에 굉장히 신경을 쓰지 못하게 만들어줬어요. 자, 암흑기사 내려서 집정관으로 합체시켜줍니다. 자, 일단은 집정관 두기. 자, 탐사정, 저글링만으로 막기에는 조금 힘이 들죠. 자, 일단은, 자, 상대방 구석진 곳에 집정관 내리면서, 자, 분광기로 아케이드. 자, 그러면서 광전사를 추가로 생산해서 약간 돌광집과 비슷한 조합을 낮춰나가고 있고요. 아, 황혼의회에서 돌진 연구를 해줬네요. 이건 애초에 사도를 쓸 생각보다 암흑기사 해가지고 그 이후에 바로 돌광집으로 체제를 전환하려고 했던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자, 집정관 두기. 자, 일단 저글링 숫자가 많기 때문에 집정관 싸먹을 수 있습니다. 집정관 컨트롤. 자, 아케이드. 일단은 순간 미스로 집정관 한 개 잃었어요. 아케이드 컨트롤 잘해주고 있고요. 아, 집정관 일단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광전사만으로는 여왕링을 막기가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맹독충 원신고리 업그레이드도 곧 되기 때문에, 네, 저글링 숫자도 많고요. 일단은 분광기 한번 빠집니다. 자, 이러면서 한 번 더 저글링 견제. 와! 탐사정 19개 잡아줬습니다. 자, 한 번 더 암흑기사 생산. 자, 집정관을 만들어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저글링 돌려주는 플레이. 자, 스텔라 선수 굉장히 꾸준히 저글링을 돌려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상대방의 분광기 전진 병력을 체크. 자, 맹독충을 만들어줍니다. 자, 일단은 바퀴가 나오고 있고요. 자, 맹독충이, 자, 일단 감시군주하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자, 암흑기사를 볼 수 있는데, 아, 맹독충이, 자, 일단 암흑기사와 광전사는 빠르게 줄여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만은, 아, 저글링의 숫자가 좀 부족해요. 자, 분광기로 아케이드 해주면서, 자, 집정관 살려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광전사를 모두 끊어내는데 성공한 스텔라 선수. 자, 이러면서 한 번 더 저글링 드랍. 자, 탐사정 9개를 추가로 줄여줬습니다. GG. 자, 이렇게 해서 자신의 꾸준한 저글링 견제로, 탐사정을 끊임없이 잡아내면서, 네, 피해를 누적시켜서 GG를 받아낸 지비클랜의 스텔라 선수가 첫 승을 가져가게 됐습니다.